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안녕하십니까, 이진우입니다. 우리나라 보험회사들의 재무 건전성이 이십삼 년 만에 가장 낮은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도 보험금을 지급하기에는 여전히 충분한 수준이긴 하지만 재무 건전성이 악화되는 속도가 빠르다는 게 걱정이라는데 어떤 속사정이 있는지 좀 들어보죠. 대한항공이 아시아나항공을 품으면서 국내 유일의 대형 국적기 항공사로 자리 잡았는데 최근에 수익성을 높이려는 행보가 나오면서 벌써부터 독점의 부작용이 나오는 게 아니냐는 지적도 함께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소식도 좀 들어보죠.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창고형 약국이 문을 열었습니다. 소비자들이 직접 약을 골라서 살 수 있고 대량으로 수급하다 보니 값도 시중보다 저렴하다는데 약국 업계에도 유통구조 변화의 바람이 불어오는 걸까요? 잠시 후에 들어보겠습니다. 유월 십팔일 수요일 손에 잡히는 경제 바로 시작합니다.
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네, 오늘 손에 잡히는 경제는 손석우, 김치형 두 분의 경제뉴스 큐레이터와 함께 하겠습니다. 어서 들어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우리나라 보험회사들 속사정 얘기 좀, 좀 들어보려고 하는데 뉴스에 보험회사들의 지급 여력 비율이 이십 년 만에 이백 퍼센트 아래로 내려왔다.
네네.
이런 뉴스가 있었어요.
네네. 네.
해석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금융감독원에서 국내 보험사들의 말씀하신 대로 지급여력 비율 현황을 발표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올해 삼월 말 기준으로 보면 보험회사의 지급여력 비율이 백구십칠 점 구 퍼센트다. 작년 말에 비교해서 팔 점 칠 퍼센트 포인트가 하락했고, 어, 이백 퍼센트 아래로 이 지급여력 비율, 보험사들의 지급여력 비율이 떨어진 게 이천이 년 이후 이십삼 년 만이다.
음,
이런 내용이 줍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지급여력 비율이 그럼 뭐냐? 우리가 보통 킥스라고 부르거든요. 보험사의 재무건전성을 평가하는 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이천이십삼 년도에, 어, 도입된 건데 그전에도 있었는데 약간 제도가 바뀌어서 이제 케이킥스라고 저희가 부르고 있는데, 보험회사가 고객에게 약속한 보험금을 제대로 지급할 수 있는지를 보는 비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그게 지급 여력 비율이죠.
네네.
보험회사가 어, 고객들이 갑자기 그 보험 사고를 다 당해서 한꺼번에 돈 달라고 돌아오더라도 이제 은행은 그 돈은 다 없어요라고 해도 어쩔 수 없는데 은행은 예금자들이 다 쫓아오면 못 주죠.
네네. 한꺼번에 돈을 찾는다라고 하면, 네.
문 닫죠.
네네.
보험회사는 보험 가입자가 다 한꺼번에 한날 한시에 몰려들어도 다, 다 줄 수 있어야 된다.
줄 수 있어야 된다. 네. 그래서 보통은 어, 가용자본을 요구자본으로 나눈다. 뭐 이렇게 계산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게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적어도 어, 모든 보험 가입자들이 와서 내 돈 주세요라고 했을 때보다 어, 아까 이백 퍼센트라는 거는 두 배 정도의 돈을, 예, 두 배 정도의 돈을 갖고 있었다는 얘기고요.
음. 두 배나 더 많은. 예.
근데 이제 그게 깨지고 두 배보다는 조금 적은 수준으로 평균 가지고 있다 이건데 금융당국이 규제하는 거는 백삼십 퍼센트 이상을 갖고 있어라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거보다는 훨씬 높은 수준인 거죠. 그래서 보통 백오십 퍼센트를 넘으면 아주 안정적이다라고 평가를 하고는 있는데 그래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 생각보다 이게 떨어지는 비율이 조금 빠른 거 아니야?
음. 예.
라는 얘기들이 지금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
음. 우리나라 보험회사들의 그 지급 여력 비율은 이백 퍼센트 근처에 있으니까 고객 돈 돌려 못 돌려주는 거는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돈이 많이 있다, 보험사들이.
네네. 안정적이다. 네.
그러나 그 금고가 헐어지고 줄어드는 비, 그 속도는 좀 꽤 늘어나고 있는 것 같다.
네네.
음, 그런 뜻이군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천십이 년도에 어, 삼백 퍼센트 정도 평균 됐어요.
예.
근데 이게, 어, 그 이천, 그 세-, 이천이십삼 년도에 새로운 회계제도가 도입되면서 이백삼십이 퍼센트로 뚝 떨어지거든요.
음.
근데 이건 사실은 재무제표를 어떻게 작성하느냐에 따라 좀 떨어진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만 해도 보험사들이, 어, 고객들한테 돈을 받으면 그 돈을 바로 다 수익으로 인식을 하고 만약에 돈 돌려주세요 그러면 그 돈을 돌려주면서 재무제표에서 그걸 뺐거든요.
음흠.
근데 신회계제도가 도입되면서부터는 고객들한테 보험금을 받더라도 나중에 너네가 사고 비율이 요 정도 되면 요 정도는 내줄 거 아니야.
아, 무, 음. 예.
이걸 미리 재무제표에 다 반영을 해서 어, 이제 그 위험 지표를 다 산정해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아.
그렇다 보니까 재무제표 비율이 바뀌면서 그 제도가 바뀌면서 이 아까 지급여력 비율이 떨어진 것도 있거든요.
그런데요, 말씀 들어보니까 예를 들면 보험회사가 생명보험을 팔았어요.
네네. 네.
그럼 한 달에 보험료가 예를 들면 보험료로 한 달에 오십만 원씩 들어오는 고객이 있다고 칩시다. 그럼 그 생명보험 고객이 나중에 궁극적으로 보험회사에 이득이 되는 고객인지 혹시 손해를 끼칠 고객인지는 모르잖아요.
그렇습니다.
어,
사고를 얼마나 당할지 어떤 사고를 당할지 모르니까요.
하, 한 일 년 보험료 내고 돌아가시면 이게 뭐 <laughs> 보험료는 천만 원도 안 내시고 보험금으로 몇 억 받아가시니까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나쁜 고객이고 손해보는 고객인데 그럴 가능성이 있기도 있지만 일단 보험 유치를, 가입을 유치하면 그분이 내는 보험료를 계속 그냥 전부 다 수익으로 잡아뒀다가 혹시 그분이 돌아가시면 어이구, 돌아가시는 일도 다 있네?
네. 네. 네.
그러면서 <laughs> 보험금 내주면 그 해에 손실 본 걸로 보험회사 직원들이 그 해에 그, 그 금액만큼 회식한 걸로 그렇게 그냥 딱 떨어버리는 그런 일을 하고 있었다면
그때 반영하는 네, 맞습니다. 네네.
젊은 분들이 많은 시절에야 보험 가입하는 분들이 막 쏟아지겠죠. 그러나 이분들이 더 이상 보험 가입은 안 하시고 나중에 이제 보험금 받을, 받기만 해야 되는 그런 시기, 시기도 올 텐데 그, 그거를 대비 안 해놓고 보험 그 저 지급 여력 비율을 계산했다면 약간 부풀려져 있군요.
네.
보험회사의 지급 여력 비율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개선하자는 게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새로운 회계 기준이 들어왔고요.
아, 회계 제도를
그렇다 보니까 오, 삼백 퍼센트 아주 안정적이라고 생각했던 게 이백 퍼센트 초반대로 떨어졌고, 여기에 이제 또 하나 아까 말씀하신 그러면 이제 사고율, 이 사람이 도대체 나쁜 고객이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사고율을 보험사들이 알아서 이렇게 우리가 통계를 내보니까 요 정도 반영하면 될 것 같아요.
아, 떨어졌고, 음, 그렇죠. 음,
이렇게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감독원, 감독 당국이 이제 야, 너네 그것도 잘 못 믿겠으니까 우리가 이제 일종의 가이드라인을 줄게라고 해서 계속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이 지급 여력 비율이 더 좀 떨어지고, 여기에 이제 금리 인하 사이클이 들어가면서 보험사들은 보통 안정적인 자산, 금리 따먹는 곳에다가 보험금 넣어놓고 돈을 벌고 있었거든요.
음, 고객 돈이죠, 그게.
예, 그것마저 줄고 있으니까 이 속도가 좀 빨라진다는 거예요.
예. 음, 수익이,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천이십삼 년에 이백삼십이 퍼센트였던 게 지금 이백 퍼센트가 깨지고 벌써 떨어졌으니까 한 사, 오 년, 사 년여 만에 이렇게 떨어지는 거잖아요.
예. 음,
이렇다라면 이게 평균이니까 지금 사실 보험사들 각각을 보면 한 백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진 데들도 있거든요.
음. 아, 보험사들도 있겠네요.
자칫 잘못하면 백삼십 퍼센트, 가이드라인보다 더 떨어지는 데들이 생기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음. 그러나 저러나 어쨌든 보험회사가 고객들한테 줄 돈을 최소한 백 퍼센트 정도까지만 갖고 있으면 그거야 뭐 더 갖고 있든 덜, 덜 갖고 있지만 않다면 그거는 아무 관계 없다 라는 생각을 하면 되지.
네네.
왜 뭐하러 백삼십 퍼센트씩이나 갖고 있으라고 하지? 라는 생각이 얼핏 들었는데 설명 듣다 보니까 보험회사들이 그 아유 이 정도만 갖고 있으면 돼요 라고 하는 그 비율이 부풀려져 있네요.
네. 살짝 부풀려져 있는 게 있다는 거죠. 예.
빼.
근데 두 번째는 이제 이게 왜 떨어지는 걸 그럼 우리는 그래도 백오십 퍼센트, 백삼십 퍼센트면 안정적이니까 큰 상관없지 않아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보험사들이 지금 앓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당국이 너무 세게 규제하고 있어. 그다음에 이거 계속 떨어지면 우리 고객들 보험료 올릴 수밖에 없어라고 지금 약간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아. 음.
그래서 이 건전성 비율이 계속 떨어진다는 거는 자칫 잘못하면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보험료가 오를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요거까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음. 고령화되고 점점 그런 것들이 보험금 줄 일이 더 많아지는 시대로 접어든다고 해석한다면 보험회사들은 그동안 보험금 줄 일 별로 없었던 시기에 잡아놨던 이런 계산이 많이 달라질 수도 있겠다 하는 신호네요, 그게.
네. 맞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어, 비행기 업체들 얘기 좀 해보죠.
<laughs> 네.
<laughs> 대한항공, 아시아나를 이제 같은 회사로 만들기로 했는데 자꾸 독점의 폐해가 나오는 것 같다는 소비자들의 우려가 벌써부터 나오나 봅니다.
이게 이제 합병 얘기가 나온 게 이천이십 년 십일월이었고, 이게 주요 경쟁 당국, 주요 나라, 그러니까 뭐 다른 나라들의 경쟁 당국도 그리고 우리나라 공정위도 그렇고 어 여러 가지 합병 승인 과정에서 가장 우려했던 게 독과점이지 않습니까?
예.
어, 한 회사로 합쳐지면 사실상 한국의 어, 국적기는 대한항공밖에 없는데 얘네들이 요금도 막 올리고 소비자들한테 피해 주는 거 아니야라는 우려를 좀 했죠.
음.
근데 어쨌든 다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곧 있으면 몇 년을 놔두고 한 회사로 되는 과정을 가고 있는데 최근에 내놓는 몇 가지 그 대한항공의 조치들이 약간 독과점, 그러니까 자신들의 이익을 위한 것들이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요. 하나는 장거리 항공기 이코노미석 좌우 간격을 이 점 육 센티미터, 그러니까 일 인치 정도 줄이면서 좌석을 좀 늘리는 뭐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음. 약간 좁게
예, 좁게 만들면서 탈 수 있는 사람들의 좌석을 늘리는 거죠.
이 점 육 센티미터 줄인다고요?
네. <laughs>
그거 줄이면 의자 하나 더 놓을 수 있나?
저도 잘은 모르겠는데 그렇게 해서 안 그러면 뭐 그런 일을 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이 점 육을. 그렇겠죠?
그래서 어, 좌석을 좀 늘리는 뭐 이런 것도 하고 있고요.
어, 알겠습니다. 예.
그다음에 다리를 좀 뻗을 수 있는 비행기에 타보면 그런 좌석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여기는 가격을 올려서 어, 좀 비싸게 받겠다.
예. 음. 운 좋은 손님 이런 거 없다. 무조건 돈 더 내셔야 된다.
네. 뭐 이거 내놨다가 여론이 좀 안 좋아서 철회를 하기도 했거든요. 그다음에 이제 아시아나하고 대한항공의 마일리지 통합안도 공정위에서 야 이거 소비자들한테 조금 불리한 것 같아 라고 해서 지금 반려를 한 상황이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기존에 우려했던 독과점 우려가 좀 나오는 거 아니겠느냐라는 얘기가 좀 나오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예. 음. 아시아나가 그대로 있었으면 너희들이 이런 짓 할 수 있겠어? 뭐 그런 <laughs> 그런 거라는 얘기죠.
네네.
대한항공에서는 좌석 좁히는 거고, 그리고 좋은 운 좋은 손님한테 가던 좋은 좌석 요금 높이는 건 글로벌 트렌드입니다.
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법적이나 규정상 문제가 없는 겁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주 모호한 것들, 요 정도는 해도 될 만한 것들의 시도를 계속 하고 있는 것이죠.
<laughs> 예. 예. 뭐 소비자들은 뭐라고 할 게 아니라 그냥 다른 항공사 이용하면서 우리의 메시지를 던져주면 되는데, 우리나라가 아직 국적기에 대한 그 선호도가 꽤 강한 편인 것 같아요.
네.
음, 다른 나라에 비해서.
그렇습니다.
자, 손석우 큐레이터가 준비해 오신 소식은 국내 최초의 창고형 약국이 문을 열었다더라 라는 뉴스인데, 창고형 약국은 뭘까요?
네. 네.
어떻게 생긴 겁니까, 그게?
그러니까 창고라는 말이 일단 붙으면은 딱 떠올려지는 게 있잖아요.
예.
창고형 뭐 할인 매장 뭐 이런 거잖아요.
음.
시내 외곽 나가면은 이제 큰 부지에다가 정말 창고처럼 큰 매장 세워놓고,
음. 손님들이 알아서 골라 담으세요. 이렇게.
네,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전문용품들도 팔죠.
음.
뭐 스포츠나 의류 이런 것들, 가구 이런 것들인데 이제 창고형에다가 약국이 붙은 거죠.
음.
그러니까 창고형 매장에서처럼 대량으로 의약품을 싸게 판매하는 겁니다.
음. 이제 대형 마트처럼 생겼고 거기서 그냥 약을 집어 담는 그런 방식이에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국내 최초의 최-, 이 창고형 약국을 표방한 약국이 경기도 성남에 문을 열었고요.
어. 성남에서.
네, 외관도 이제 그 외관이나 내부 매장의 모습을 이렇게 보면 약국이 아니에요.
음.
그냥 일반적으로 보면 창고형 마트 같아요.
음, 음.
정말 그렇고 약 진열해 놓고 판매하는 방식도 마트랑 똑같습니다. 카트 끌고 다니면서 이제 약 성분이나 가격 같은 거 보면서 뭐 비슷한 약이면은 뭐가 더 낫지 이렇게 뭐 우리 마트에서 물건 고르듯이 그래서 카트에 끌고 다니면서 담아가지고 계산대로 가서 계산하는 이런 방식이죠.
보면서 음.
이게 이제 기존 우리 일반적으로 동네에 있는 약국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이죠. 보통 동네 약국 가면 이제 약사에게 어디 안 좋은데 약 주세요.
음. 음.
그럼 이제 약사가 이제 약 가져와서 이거 드셔보세요.
본인 뒤에, 뒤에 있는 거 꺼내서 주죠. 그러니까 손, 손님은 거기로 손을 못 뻗게 돼 있는데 어쩌다 보니.
네, 그렇죠. 그렇죠. 뭐 이제 제가 이 약 주세요라고 특별히 선호하는 약을 요구할 때를 제외하면 사실 약사가 약을 그냥 골라주죠.
음.
그러니까 선택권이 약사에게 있는 거고 이 창고형 약국은 약의 선택권을 소비자에게 줬다.
예. 음.
이게 일단 가장 큰 차이.
직접 고르시라.
네, 그렇죠.
근데 약을 이렇게 막 창고형으로 해서 커다랗게 많이 사올 만큼 그렇게 이제 약도 많이 사, 소비하는 시대가 왔다는 뜻인가요? 이걸 화장지도 아니고 <laughs> 뭐 그렇게 한꺼번에 많이 사둬야 될 게 있나 싶기는 한데 많이 드, 드시니까 요즘은.
<laughs> 네. 예를 들어 건강보조식품 같은 경우. 네. 뭐 그런 것들은 뭐 대량으로 한꺼번에 구매하면 좀 더 싸게 팔기도 하고 막 하니까 구매할 의사가 충분히 있고 다만 약국이잖아요.
음. 예. 음. 네.
야, 이거 약국이에요. 약국입니다. 그러니까 매장 곳곳에 약사들이 실제 배치되어 있고 계산대에 가도 약사가 약 성분이나 복용법 같은 거 설명해 주면서 계산하는 이런 방식인 거고.
아. 아. 법이 그러니까 그건 해야 되나 보네요.
네, 해야 됩니다. 약국으로 이제 인가가 난, 기- 난 거기 때문에.
음, 음. 예, 예. 음.
근데 대신 이제 좀 차이가 있는 거는 현재는 전문 의약품은 취급하지 않아요.
음흠.
일반 의약품, 뭐 건강기능식품, 뭐 그의 반려동물에 관한 의약품 이런 것들을 취급하고 있고, 네, 그렇죠.
그 처방전 필요 없는 거. 음.
그리고 이제 마진을 좀 줄였죠. 대신 대량으로 약을 들여오니까 박리다매 방식이니까 약값은 일반 약국보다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게.
음. 이십, 삼십 퍼센트.
네, 그러니까 약국을 찾은 소비자들 반응들을 이렇게 보면 대부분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내리시는 것 같아요. 일단 다양한 제품을 내가 직접 비교하고 선택해서 구매하는 방식이니까 거기에 대해서 일단 만족감을 표했고 무엇보다 약값이 네, 동네 약국보다 분명히 싸니까요.
음. 네. 음. 음. 약이 뭐 그렇게 많이 필요해? 라고 저는 말은 던졌는데 이십, 삼십 퍼센트 싸다고 하니까 빨리 가봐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좀 들고.
<laughs>
음. 그 사실은 약을 조금이라도 좀 싸게 구입하려면 저는 서울 종로에 종로 맷가 무슨 약국 하면서 광고하는 그런 약국들 쫙 있는 그런 데 가서 좀 싸게 사는 그런 보람과 즐거움을 종종 느낀 적은 있는데.
그렇죠. 음. <laughs> 약간의 수고를 더하면 이제 일종의 이제 종로 약국 같은 게 이제 고유명사화가 됐잖아요.
예. 예, 예. 음.
종로 오가 일대에 이제 집중적으로 배치되어 있는 이런 대형 약국들이 어떻게 보면 어 이런 뭐 창고형 약국과 크게 다를 바가 없지 않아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비슷하면서도 또 다른 거는 일단 판매 방식은 기본적으로 다르죠.
어. 그러네요. 음.
예, 소비자가 직접 선택하는 기본적인 거는 창고형 약국인 거고, 어, 물론 이런 종로 일대 대형 약국들도 대량으로 약을 들어와서 약을 좀 일반 약국보다 저렴하게 판매하는 거는 비슷하고요.
예.
또 최근에는 이런 대형 약국들도 변화를 좀 모색하고 있는 게 뭐 일부 의약품은 이제 소비자가 직접 고르도록 이제 오픈 매대 같은 걸 설치를 하고 최근 이제 카페와 결합을 하는 방식, 뭐 shop-in-shop 형태라고도 하죠.
음. 음. 음.
이런 것들도 이제 시도하는 것도 생겨나고 있어요.
맞아요. 동네 약국도 조금 큰 곳, 큰 곳에다가는 손님들이 직접 그 대형 마트 정도는 아니고 슈퍼마켓이나 편의점 느낌으로 약을 진열해 놓고 이것저것 주섬주섬 갖고 오면 이제 약사가 계산해 주고 그런 쪽으로 바뀌는 경우도 좀 있더군요.
네, 맞아요. 네. 이게 사, 나중에 되면 창고형 약국이 만약에 자리를 잡게 된다고 하면 이런 대형 약국들도 아마 이런 창고형 약국의 장점 같은 것들을 수용해서 변화를 또 시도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음, 그렇겠네요. 음. 이, 뭐 한참 전 얘기했으면 드디어 우리나라에도 뭐 창고형 마트라는 게 생깁니다 하는 뉴스를 전해주신 때가 있었을 거 아니겠습니까? 한 이십 년 전에.
네.
그럼 야, 무슨 화장지를 한꺼번에 뭐 이십 개씩 사요 그걸.
그렇죠.
뭐 <laughs> 집들이 가는 것도 아니고 <laughs> 그런 식으로 반문을 했을 텐데 그게 꽤 생활에 많은 변화를 줬죠. 어, 이것도 하나씩 늘어나면 좀 라이프 스타일이 바뀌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드는데 기존 약국들은 별로 기분 안 좋겠습니다.
자꾸 그 약국에 기존에 갖고 있었던 의약품에 대한 독점권은 계속 지금 무너지고 있잖아요.
음.
일 차적으로 당연히 상권 침해를 걱정하고 있는 거고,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예를 들어서 편의점도 일부 판매하죠.
예.
마트, 최근 다이소 같은 데서도 건강기능식품 판매하고 이렇게 독점권이 약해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창고형 약국이라는 게 등장을 했으니까 이건 사실 급이 좀 다른 공격이지 않을까.
음. 음.
약, 약국들 입장에서는.
예.
그러니까 같은 약국의 지위면서 유통 경쟁력까지 내세우니까 지금은 아니지만 이게 나중에는 전문의약품도 취급할 계획도 있더라고요.
음. 음.
차후에는. 근데 만약에 정말 전문의약품까지 조제약까지 취급하면 음. 과연 동네 약국이 경쟁력에 있어서 당해낼 재간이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소비자가 약을 다 알아서 일일이 골라서 마트에 바구니에 담아서 그냥 계산만 해주세요 하는 상황이 계속 그런 상황이 지속되면서 소비자들 습관도 그렇게 바뀌면 왜 꼭 약사님이 와서 파셔야 되나요?
네.
그냥 마트에서 팔면 안 되나요?
음.
라는 여론이 매우 강해지면서 지금은 약 살려면 뭐 영양제든 일반 의약품이든 반창고든 약사님이 있는 가게가 팔아야 되잖아요.
네.
그 규제도 생각 좀 해봅시다라는 여론이 생기지 않을까.
음, 가능성은 있죠.
그게, 그게 이제 약사들은 제일 좀 신경, 신경 쓰이는 그런 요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제일 두려워하는 거죠. 근데 이게 약이잖아요. 약이니까 오남용하면 안 되고 정확한 복용, 복용법에 따라서 해야 되니까.
예. 근데 그러면 화장, 그렇긴 한데 화장지 사듯이 지금 담아도 되는 식으로 바뀐다는 거니까.
근데 이제 아직 전문의약품 영역까지는 그런 게 이제 어, 전문의약품은 해외에서도 엄격하게 예를 들어서 별도 공간이라든지 꼭 약사가 상주해 있어야 된다라든지 그런 제한을 두고는 있어요.
음. 어, 그건 그렇겠죠. 예.
근데 말씀하신 대로 이제 골라 담는 방식이 된다면 점점 그런 약국이 갖고 있던 독점권은 약해질 수는 있겠죠.
음. 음. 해외에서는 그 뭐 진짜 화장지 팔고 옆에 약도 팔고 하는 그런 마트도 있던데.
그렇죠. 네. 몇 개 이제 유명한 브랜드 같은 것도 이제 씨브이에스 뭐 이런 같이 근데 이제 기-, 아니죠.
음. 예. 아직은 우리나라는 음,
예. 근데 이제 미국 같은 데 가보면 약국의 약간 분위기가 다르잖아요.
예.
그러니까 전체 그런 마트 같은 복합 매장 안에 약국이 하나 들어가 있는 것처럼, 그리고 이제 그 안에 섞여 있죠. 의약품 같은 것들이. 그래서 어 뭐 이제 운영 구조 같은 걸 보면, 근데 우리나라와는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거는 우리는 법인 형태는 안 됩니다. 기업 형태의 약국은 운영은 안 되고 약사 개인이 하나의 약국만 기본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차이는 있습니다.
음, 약사 개인만 운영할 수 있는 그, 그 규제가 논란이 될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
네.
예, 저희는 광고 듣고 친절한 경제로 이어가겠습니다.
경제를 생각하는 사람들의 즐거운 습관, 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를 듣고 계십니다. 매주 월요일과 수요일에 찾아가는 특별한 코너, 친절한 경제가 이어집니다.
예, 오늘은 청취자 손영준 씨가 보내주신 질문입니다. 우리가 은행에서 대출을 받으면 그 돈은 세상에 없던 돈이 새롭게 태어나는 거고, 그렇게 대출을 받아가는 그것 때문에 세상의 통화량이 점점 늘어나는 거다, 이런 설명을 들었는데요. 그래서 아, 은행은 사실상 돈을 새로 찍어서 대출을 해주는 거구나. 은행은 돈을 새로 찍어서 만들어내는 엔진 같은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다른 어떤 책에서 보니까 은행은 예금 받은 돈의 일부를 지급준비금으로 남겨두고 나머지를 대출해준다, 이렇게 써있더군요. 예금으로 받은 돈에서 일정 부분을 떼어놓고 나머지만 대출해줄 수 있는 거라면 은행이 돈을 새로 찍는 게 아니라 이미 세상에 존재하는 돈 중에 일부를 빌려주는 셈인 것 같은데 뭐가 맞나요? 은행은 새로운 돈을 만들어내서 대출을 하는 건가요? 아니면 이미 존재하는 돈 중에 일부를 그냥 대출을 해주는 건가요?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은행에, 만약 은행에 예금이 하나도 없으면 은행은 대출을 못 해주죠. 대출해줄 돈이 없으니까요. 그런데 은행에서는 이런 마법이 가능합니다. 돈이 한 푼도 없는 은행도 손님이 어느 날 대출을 받으러 오면 일단 대출을 해줍니다. 그런데 손님은 그 순간, 은행이 대출을 해주는 바로 그 순간 대출받은 그 돈을 그 은행 계좌에 넣잖아요. 정확히 말하면 은행은 손님한테 대출을 해줄 때 금고에서 현금을 꺼내주는 게 아니라 손님의 통장에 돈을 예금해주는 방식으로 대출을 해주거든요. 실제로 대출을 받으러 가서 대출을 받아보면 대출 다 되셨습니다 하면서 내 통장에, 통장에 그 대출받은 돈을 넣어줍니다. 그러니까 바로 그 순간 대출도 일어나지만 동시에 같은 금액의 예금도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행들은 대출을 해줄 때 대출만 해주는 게 아니라 항상 대출과 예금을 세트로 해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억 원을 대출받으면 은행은 장부에 이 손님이 대출 일억 원을 받아가셨고 예금도 일억 원을 하셨음 이렇게 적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은행은 사실상 예금이 모자라서 대출을 못 해주는 일은 거의 안 생깁니다. 대출을 해주는 순간 같은 금액의 예금이 저절로 동시에 생기니까 아, 우리 은행은 손님들이 대출만 받아가고 아유, 예금은 통 안 하셔. 이런 일은 안 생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은행은 손님이 예금해 놓은 돈을 다른 손님한테 대출을 해주는 게 맞는 말이긴 한데 대출을 해주는 순간 그만큼의 금액이 예금으로 또 꽂히니까 마치 이런 거 있죠. 물고기 두 마리하고 떡 다섯 개를 수천 명한테 나눠주는데 나눠주는 족족 새로운 물고기 새로운 떡이 바구니에 새로 생겨나다 보니까 이게 수천 명한테 다 나눠주고도 여전히 떡과 물고기가 남더라 뭐 그런 이야기가 정확히 은행에서 매일매일 대출해주는 순간 항상 일어나는 일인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은행은 예금 받은 돈을 다른 사람한테 대출해주는 유통업만 하는 거야. 그 말도 맞고 아니야, 은행은 사실상 돈을 계속 창조해서 새로 만들어내서 그걸 대출해주는 거야. 그래서 거의 무한정 대출이 가능해. 그 말도 맞는 말입니다. 예, 오늘의 청취자 손영준 씨, 이 질문 보내주신 청취자 손영준 씨께 저희가 준비한 작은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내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이진우였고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